제가 이번 주말에요, 장애인을 둔 부모님을 만났어요. 여기 대상자였습니다. 근데 이분은 우리나라 대기업을 다니다가 내 자식을 내가 키워야지 하면서 대기업을 그만두시고요, 두 부부가 화성에서 조그만 카페를 하십니다. 이분이 하는 말이 너무 급하게 해서 당황스럽지만 줄이는 건 당연한 거였다. 왜 가족이 있는데 가족이 가족을 안 돌보고 그거를 국가에서 많게는 1인당 1억씩을 지원해주면서 이걸 하는 게 과연 맞나? 시민의 세금으로 이 사람 활동보조에 1억 원 이상을 쓰고요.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사람은 1억 1,192만 원을 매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부모님이 진짜 혼자 독거나 와상이거나 이런 모르는데 부모님은 안방에서 자기 위해서 활동보조인을 방에 24시간 붙이는 게 과연 정의로운 나라인가? 저는 거꾸로 이거를 전국에 확산시키고 싶어요. 지금도 그래서 생중계하는 거고요.
화성장애 야간학교 이경희 교장입니다. 그렇다면 장애 자녀를 둔 부모님은 장애 자녀로 인해 모든 것 잠도 못 자고 일도 하지 말고 오로지 그 자녀만 봐야 할까요? 그 자녀를 둔 부모님은 자녀로 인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 자녀 인해서 희생만 해야 할까요?
왜냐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거는 국가의 역할입니다. 왜냐면 저도 국가에다 그걸 해달라고 함께 하겠습니다. 근데 화성시에 점점 이걸 늘려서 자기 지자체에서 해야 될 사람이 화성으로 이사 오고 있습니다.
이사는 왜 올까요, 시장님?
아니요. 저는 지금 말씀드렸듯이 지자체가 책임질 한계를 넘어서고 있고요. 이건 전임시에서부터 잘못된 정책 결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장애인 부모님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요. 시에서는 이 TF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아예 시에서 짜가지고 그분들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조사할 겁니다. 그리고 그분에 대해서 재산소득이나 따져서 시의 기본 방향은 명확합니다. 어느 정도 이상 있는 재산이 있는 부모에 대한 일체 지원은 중단한다. 이건 시장의 권한으로 중단시킬 것입니다.
무단이란.
시의 12호는 재산이 많은 사람에 대한 모든 지원을 삭감할 계획입니다.